안녕하세요. 다담다육 이야기입니다. 오늘 여기 다이카페 앵콜방송입니다. 요 아이들 너무 예쁘고 뭐라 할까요? 포인트도 굉장히 예쁘고 또 색감도 화려하지 않으면서 너무 뭐라 할까요? 포인트가 있고 그리고 물마름이 굉장히 좋은 이런 맥반석 화분, 절찬리에 판매됐던 이런 아이들을 다시 앵콜 방송을 통해서 우리 다육맘님들에게 소개를 드리고자 합니다. 요 아이들 5만원 이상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13,500원짜리 우리 소스병인데 물 주는 그런 아이를 드리고요. 10만원 이상 할 때는 채반을 같이 선물로 드리는 그런 이벤트를 오늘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이카페 요 아이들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07번입니다. 207번은요, 여기 이렇게 포인트로 되어 있는 요 뭐라 할까요? 요 잎 모양이 다 포인트인데요. 요거 다 입체감이 다 돌출되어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는 국방색이라고도 하는데요. 너무 예뻐요, 색감들이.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포인트로 색감을 이렇게 틀리게 하나씩 놔주었는데요. 너무 예쁘고 뭐라 할까요? 굉장히 예뻐요. 그리고 여기 안에가 재색, 갈색빛, 검정색빛을 내면서 이렇게 포인트로 두 가지 색감을 내주었기 때문에 더 한결 좋고요. 물구멍도 잘 되어 있고 다리 좀 보세요. 동그란 다리가 매력적인 요 화분. 요거는 사각입니다. 요런 거 사각인데요. 요거는 11cm 되고요. 높이는 8cm 됩니다. 요런 색깔과 위에 오렌지빛 나는 요런 주황색, 그다음에 핑크색, 노란색, 여기 파란색까지 이렇게 5색으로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런 거 5개에 22,000원 하고 있습니다. 207번 22,000원이었습니다. 네, 208번입니다. 208번은요. 아까 그는 사각 화분이었다고 하면 요거는 원형 화분입니다. 동그란 원형. 원형은 우리 다육맘님들 예쁜 창을 심기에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저는 요즘은 이렇게 창들이 조그만 창들도 굉장히 많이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다육이들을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이렇게 앉혀주시면 굉장히 예쁜 이렇게 화분이 된다고 볼 수가 있답니다. 이런 화분들 이렇게 데리고 오셔서 이런 식으로 탁 앉혀주시면 금상첨화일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런 아주 핑크색에다가 이렇게 노란색에 이렇게 예쁜 이렇게 뭐랄까요, 포인트를 하나씩 줘서 더 이렇게 안정감 있고 더 이렇게 눈에 확 띌 수 있는 그런 색감을 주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동그란 그런 다리가 있어서 안정감이 있으면서 너무 귀여운 그런 화분입니다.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색감이 다양하게 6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6색으로 되어 있고요. 이런 아주 주황색도 너무 예쁘고요. 요거 노란색도 굉장히 예쁜 화분, 요거 핑크색도 예쁘지요? 요 하늘색은 제가 하늘색을 굉장히 좋아하나 봐요. 이렇게 하늘색이 너무 예쁘게 되어 있는 요런 하늘색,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여기 6개에 27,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208번 27,000원이었습니다. 네, 208번입니다. 아까는 정사각형이었고 또 동그란 모양이 있다면 이렇게 직사각형도 필요하시죠. 이런 아이들 같은 경우는 합식하기 위해서 우리 다육맘님들이 많이 데리고 가시는데, 합식도 중요하고 그 다음에 걸이대에도 잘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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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놓으셔도 아주 예쁠 이런 화분입니다. 이렇게 쪼르륵 놓으면 걸이대도 안정적이고 그 다음에 빈틈이 없어서 더 실용성 있는 그런 화분이지요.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합식하기에 좋은 사이즈이기 때문에 13cm 나오고요. 높이는 7.5cm 됩니다. 13cm, 7.5cm 되면은 굉장히 어떤 거를 합식을 시켜도 굉장히 예쁠 그런 화분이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색깔도 지난 아까 보여드리는 것처럼 이렇게 녹색, 핑크색, 이건 옅은 핑크, 그 다음에 하늘색, 노란색 이렇게 돼가지고 6개 있습니다. 208번 같은 경우는 합식하기도 좋고 사각이면서도 그 다음에 조금 크기 때문에 208번은 28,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 208번 28,000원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맥반석 화분입니다. 맥반석 화분도 우리 다육맘님들이 굉장히 뭐라 할까요? 물마름이 좋고, 그리고 이거는 유약이 전혀 안 발라져 있기 때문에 이거를 물속에 또록 넣으면요, 그 기포가 막 생길 정도로 숨쉬는 그런 화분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이 맥반석 화분, 맥반석 화분 하는 게 그런 이유입니다. 물을 얘가 흡수하고 빨리 말라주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 아마 가장 좋은 그런 맥반석 화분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요 맥반석 화분도 지난번에 제가 영상에 많이 담았는데요. 요것도 굉장히 많이 이렇게 우리 다육맘님들이 선호를 하셨던 그런 화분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요 영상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약간 농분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이런 데다가 미인 종류 아이들을 심어 놓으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약간의 이렇게 길기 때문에 수형 있는 아이들을 심으니까 한결 돋보이기도 하면서 약간 요 화분의 요 색감이 파스텔 톤이기 때문에 굉장히 더 뭐라 할까요? 굉장히 아름답게 이렇게 보여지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있는 요 코사지 요 화분 그 앞에 있는 요 꽃들도 굉장히 예쁘고요. 요거는 다 하나씩 만들어서 이렇게 붙인 그런 수제 화분입니다. 그리고 요거 다리 좀 보세요. 이렇게 농굽으로 되어 있죠. 우리 다육맘님들 여기 물구멍도 잘 되어 있어요. 요거 물구멍도 얼마나 잘 되어 있는지 몰라요. 2cm가 넘는 그런 물구멍을 갖고 있는 그런 화분에다가 맥반석 화분, 그리고 이렇게 다 수제로 되어서 이렇게 꽃을 코사지를 하나씩 만들어 놓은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사이즈 한번 재보도록 할게요. 요거 7cm고요. 높이는 11cm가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워낙 우리 모든 이렇게 다육이를 심어도 굉장히 예쁜 그런 화분입니다. 요거 209번 같은 경우는 제가 절찬리에 판매했던 그 가격 그대로 5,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6,000원, 30,000원에 6개 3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209번 30,000원이었습니다. 네, 요거는 제가 오늘 처음 찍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것도 똑같이 맥반석 화분이고요. 그리고 약간 이렇게 뭐라 할까요? 원형으로 되어 있는 요런 화분입니다. 그리고 물구멍도 여기도 잘 되어 있고요. 다리도 3개로 되어 있고요. 굽은 굉장히 높은 그런 굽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는 꼭 동백꽃처럼 이렇게 예쁘게 3개의 모양이 되어 있는데요. 요거는 아까 그거는 코사지를 수제로 만들어서 붙인 건데요. 요거는 아닙니다. 요거는 이렇게 찍어낸 그 화분인데 굉장히 뭐랄까 견고하면서 멋진 그런 화분입니다. 요렇게고 색감은 6색깔이에요. 요거 동백꽃이 너무 예쁜 요 보세요. 꽃이 엄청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도 파스텔 톤이어 가지고 다육맘님들이 보시기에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 요즘은 까망둥이 우리 다육이들이 굉장히 인기를 가지고 있는데, 그런 까망둥이 아이들을 이런 식에다 예쁜 안에다가 앉혀주시면 굉장히 예쁠 그런 화분인데요. 요거 사이즈는 9cm가 나오고요. 높이는 10.5cm가 나오는 그런 화분입니다. 9cm, 10.5cm 되는 아주 뭐라 할까요? 우리 2,000원짜리 포트를 가지고 오셔서 그냥 심어도 되는 그런 화분입니다. 요런 거 같은 경우도 210번 6개인데요. 요것도 30,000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네, 211번입니다. 요 맥반석 화분 같은 경우는요, 지금 중국에 있는 모든 화분들 뿐만 아니라 지금 한국에서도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랐죠. 그래서 여기 중국도 마찬가지로 수입해 오는데 그 택배비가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운송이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근데 이번에 제가 찍는 이런 모든 아이들도 다 오른 가격이었는데 종전 그대로 그 가격에 지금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제가 지난번에 찍었을 때 가격 동일한 가격으로 지금 우리 다육맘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이 40% 이상까지 올라는 그런 모든 화분인데 오늘 그냥 예전 그 가격 그대로 우리 사장님이 우리 다육맘님들을 위해서 지금 봄철 분갈이 철이기 때문에 오늘 앵콜 방송하면서 이렇게 그대로 그 가격에 드리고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 저도 요런 아이들 지금 쓰고 있거든요. 요 맥반석 화분은. 근데 저는 여기 아이들에다 심어 놓으니까 너무 잘 크고요. 맥반석이 그래서 다육맘님들이 많이 키우시는 것 같아요. 저도 집에 한 400-500개 정도의 다육이를 키우고 있는데 그런 아이들 요런 맥반석 화분에다가 키우니까 굉장히 잘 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요 맥반석 화분은 제가 시리즈로 제가 가지고 가서 지금 요거 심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는 합식을 했어요. 에그리온 같은 아이들, 올리비아 같은 아이들을 여기다 심어놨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 요거 사이즈가 12.5cm 되고요. 높이는 10cm 됩니다. 요런 거에다가 묵은둥이 합식하니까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요거 갈색, 요거 그린색, 이거 노란색 너무 예쁘죠? 노란색도 예쁘고요. 요거 고동색, 갈색, 예쁜 요 노란색 꽃이 활짝 펴 있고요. 요거 핑크색도 너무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위에 이렇게 투톤으로 돼 가지고 이렇게 안정감 있게 이런 식으로 해 놓아 주었고요. 요거는 파란색이에요. 이렇게 돼서 이런 아이들 지난번과 동일하게 요거 한 개당 6,000원입니다. 6,000원인데 다 함께 구매하시면 36,000원에 드리고요. 오늘 여기 50,000원 이상 구매하실 때에는 요 똑같이 요 물병 물 주는 그건데요. 여기에 뭐가 들어있냐면요, 이렇게 방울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이 쓰시기 아주 좋게 끝까지 사용하실 수 있고, 요거를 이렇게 숙이지 않아도 되는 그런 요거 쿠팡에서 13,500원짜리 하는 거 오늘 선물로 드리고요. 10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에는 요 두 개가 한꺼번에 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뭔지 아시죠? 우리 이렇게 흙을 재사용할 때 쓰는 채반입니다. 그래서 우리 다육맘님들 요즘 흙 재사용하시는 우리 다육맘님들 많이 계신데 요런 거 오늘 여기 찬스입니다. 10만원 이상 구매하실 때는 두 개가 가고요. 혹시 나는 5만원 이상 하실 때는 요거 하나 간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앵콜 방송 두 번째 영상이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영상을 다이카페에서 이런 식으로 맥반석 화분과 요 예쁜 우리 라인 요 해가지고 오늘 영상에 담아 보았습니다. 분갈이 처리를 해서 우리 다육맘님들 어떤 화분을 데리고 와야 될까 고민하시는 분 계시면 이렇게 예쁜 다이카페에서 이런 맥반석 화분 데려가셔서 예쁘게 분갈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다육생활 되시기 바라면서 안녕히 계세요.